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안녕하세요. 이팀장의 5분 상담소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번아웃입니다. 식물도 지금 거의 번아웃 상태인데요. 번아웃은 한 가지 일에만 몰두하던 사람이 신체적, 정신적인 극도의 피로감으로 인해 무기력증, 자기 혐오, 직무 거부 등에 빠지는 증상을 말합니다. 이 말은 뉴욕의 정신분석가 프로이덴 버거가 처음 사용했다고 하는데, 약물 중독자들을 상담하는 전문가들의 무기력함을 설명하기 위함은 잘 모르겠고, 어쨌든 이건 엄청 피곤하고 고달픈 거예요. 그냥 이 번아웃은 진짜 힘든 거예요. 이 번아웃의 원인은 긴 노동에 비해 짧은 휴식, 강도 높은 노동이라고 하는데요. 사회가 이 번아웃을 부추기고 있다고 합니다. 세계보건기구 WHO에서는 2019년에 이 번아웃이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. 이 번아웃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첫 번째, 힘들다고 다른 사람한테 이야기를 해보는 것. 두 번째, 되도록 정해진 시간에만 일을 하는 것. 그리고 세 번째, 운동, 취미 등 능동적인 휴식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. 이 중 세 번째의 취미 생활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저도 일을 하면서 번아웃을 두 번, 세 번 정도 겪었던 것 같아요. 일이 힘들었어요. 아니요, 일이 힘들었다기보다는 사람이 힘든 거겠죠. 그러던 중에 교통사고가 났습니다. 병원에서는 죽다 살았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한 가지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. 이대로 죽으면 나한테 너무 미안할 것 같다. 그래서 시작한 게 뮤지컬이었어요. 신기하게도 뮤지컬을 하고 나서부터 제 인생이 조금씩 바뀌기 시작하더라고요. 앞으로 뮤지컬에 대한 내용은 천천히 다루기로 하고 최근에 있었던 뮤지컬 영상 한 편 보고 오실게요.
여러분, 이기고 지는 것은 중요하지 않아요. 도전하세요. 그것이 진정한 청춘의 임무이자 본분. 아니, 아니 특권이요. 그 꿈 이룰 수 없어도, 싸움 이길 수 없어도, 슬픔 견딜 수 없다 해도 길은 험하고 험해도 정의를 위해 싸우리라.
사랑을 믿고 따르리라.
잡을 수 없는 별일지라도 힘껏 발을 뻗으리라.
번아웃을 벗어나려면 무엇보다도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. 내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 그것을 찾는 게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해요. 하지만 내가 원하는 게 뭔지 찾는 것조차 쉽지 않을 수가 있어요. 왜냐하면 한 번도 나를 생각해 본 적이 없었기 때문이에요. 그러나 못하는 게 아닙니다. 안 해봐서 어색할 뿐이에요. 만약에 잘 모르겠다면 댓글 또는 이메일을 주시면 같이 고민해 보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상 이팀장이었습니다.